야, 가운데 아무도 안 내렸나? 아, 지금 내리네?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갈걸. 아, 아쉽네. 우지 들고 있었다니까? 정벌 간다 이제. 아, 토벌이지? 이런 거는. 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 토벌 갈게요. 저쪽에도 또 내렸을 텐데. 옥상을 아무도 안 갔네요. 아, 저기 있다. 가야 되겠다. 창문에 한 번만 더 비춰주면 안 되겠니?
감히 날 쏴? 죽여버릴 테다! 아,
왜? 예, 에미사 있었었는데, 예, 그거 먹으러 가려고요. 예, 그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교전을 해야 되잖아요. 예, 초반에는 안 먹는 게 나아요. 초반에는 안 먹고, 이제 다 정리하고 나서 이제 그때 이제 에미사를 먹던지 하는 게 좋습니다. 그 전까지는, 예, 근접에서 싸울 수 있는 무기를 드는 게 좀 더 좋겠죠? 아, 근데, 아, 저 사람은 이쪽으로 올 생각이 없겠다. 예, 저쪽으로 가야 되네.
아,
안 맞네? 몇 미터길래? 아니, 거리 이상 맞았는데. 잡으러 가보죠. 보신 것 같기도 하고. 봇 아니라고 하면 내가 뭐 갑분싸가 되는 거 아니겠어.
봇이 아닌가? 뭐지?
왜 아시아 하시죠? 코리아서 어려워서 빙고! 어렵잖아요. 예, 티어 올리기는 아시아가 최고죠. 예, 그냥 즐게임하고 실력 키울 거라면 코리아 재팬 서버에서 해야 되는 게 맞고 한데, 저는 티어 올릴 거기 때문에 빙고! 제대로 맞히셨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아시아 서버도 어려운 건 어려워요. 예, 잘하는 사람은 또 잘하고. 누구 쏜 거야? 아, 저기 또 사람이 있군요. 컴퓨터네. 근데 이거 플래티넘까지 올려놓고 또 코리아 서버 할 거예요. 예.
이 뭔 개소리야!
저 위에서 사람이 보였는데 자기장 안쪽이라서 굳이 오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저 우측으로 돌아서 가볼까?
아, 이 근처 어디에서 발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이쪽이 아닌가? 요 앞에 있다. 안녕하세요, 쿠팡맨이 왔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러니까 크라운까지 올리는 거는 첫 번째 목표고, 두 번째 목표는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어우씨 아파. 어디에서 쐈는지 보이지가 않아. 뒤쪽에서 쐈는데. 고민이구만. 아, 연막탄도 하나도 없어서 큰일이네. 아, 앞에서 소리가 나는데? 여기 있네. 이제 슬슬 방구가 깨질 때쯤에 이제 보급품 좀 싸줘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여기서 좀 지켜보죠. 예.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으니까.
뛰어 한 명 뛰어오고 있죠? 급하게 뛰어오다 보니까 앞에 적이 있다는 거를, 예, 모르고 들어올 거가 말이죠. 이렇게. 다리를 건너갈게요. 다리를 건너가야 되겠다.
와우.
큰일 날 뻔했네. 아, 엎드려 있는 적은 진짜 잘 안 보여요. 이 사람이 M16 들고 엎드려서 다행이지. 뭐 M4나 그런 걸 들고 엎드려 있었으면 진짜 저 바로 죽었죠.
연둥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연등님 구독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좀 시야각 좀 넓히고 싶어서, 예, 시야각 좀 넓히고.
이창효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이창현님 구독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자, 피바다로 만드시죠. <laughs> 자, 쓸 때가 온 것 같아. 방어구가 피가 다 달아가지고. 왔냐? 왔다! 오케이. 왔다리, 왔다리. 뭐냐? 보급. 후이! 엎드려. 탄은 아무도 못 쓰게. <laughs> 네. 오케이. 굳이 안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움직여야 되겠죠? 바깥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? 이거 자기장? 끝쪽에 있어 볼게요. 끝쪽에. 저기 있다. 들어와 임마. 이쪽은 마무리가 된 것 같죠? 이쪽에서 집 쪽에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먹겠습니다. 예, 원하시니까. 일단은 저기 한 명 있죠? 바로 앞까지 올 때까지 좀 기다리죠.
망했네. 들어와야 돼, 임마 너. 아플 텐데. 아플 텐데. 아플 텐데. 자, 1대1 상황이죠? 바로 붙죠, 이거. 저 집 안에 있는 거 같... 아, 저기 있다. 그렇지! 유하!